그 이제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, 실력적으로 확실한 선생님들을 이렇게 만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, 음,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.
네.
저도 어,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온라인 학습을 이렇게 이제 좀 운영, 관리하고 이렇게 이제 매니저의 입장에서 이렇게 하는 입장이니까 이제 개인 어떤 이제 뭐 학원이라든지 어, 뭐 그런 쪽을 뭐 예전에는 했겠지만 어, 지금은 이제 그 학습적인 부분은 그러니까 일 대일로 하는 이제 그런 기회랑 그런 만남이 더 많거든요.
네. 네네네. 네네네. 음. 네네네. 네. 네네네.
네, 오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, 어, 좀 뭐 지인, 음, 지인.
아, <laughs> 확실히 검증돼서 추천받고 막 이렇게.
<laughs> 이렇게 이제 소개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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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제가 이제 특별히 홍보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, 어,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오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아마 만나시게 되면은 그런 식으로 그런 루트를 통해서 만나시지, 이렇게 막 오픈된 어떤 이렇게 찾기를 통해서 막, 막 이렇게 만나시기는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구조입니다.
네. 맞아요. 네.
그래서 네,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네, 굉장히 큰 또 기회일 수도 있고요.
네네네. 음. 네. <laughs> 저희가 진짜 저희 내부에 정말 있는 목소리와 의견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전달을 날 것으로 전달을 드리는 이런 입장이고, 사실 어, 그동안 이런 많은 학부모님들을 만나서 뭐 공부에 대한 상담, 학습에 대한 상담, 또 어떤 진로 설계에 대한 상담, 이런 게 가장 대부분이지만 또 전체적으로 자녀에 대한 어떤 고민을 나누면서 느꼈던 것이 학부모님들께서도 정보가 많이 필요하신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.
네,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. 음, 그럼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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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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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 광고와, 광고와 정말 신뢰할 수 있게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, 이런 부분들을 좀 계속 기회를 넓혀가야 되겠다, 이런 또 계획하에 원장님과 함께 이렇게 저희 운영하고 있는 이런 온라인 학습 프로, 프로그램들을 또 이렇게 나누고 있는 건데요.
그렇죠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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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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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굉장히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네,
어, 그럼요. 이- 오히려 이런 소통에 더 신뢰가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런 광고들은 이미 이제 학부모님들은 신뢰를 그렇게 하시지 않는 입장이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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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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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네네.
또 막상 그 광고를 보고 또 이렇게 상담을 받으러 가도 이게 그 짧은 시간에 뭔가 이 중요한 부분들을 다 이렇게 파악해서 신뢰하고 또 믿고 맡기고 하는 부분들이 어, 간단한 의사결정이 아니잖아요.
네, 그렇죠. 네, 네, 네. 그렇죠. 네.
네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